백곰, 그렇지. 백곰. 그렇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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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힘은 있는데 할 줄 몰라서 그래. 일로 와, 백곰. 그렇지, 백곰. 와, 백곰. 그렇지. 가자, 백곰. 그렇지. 끈다, 백곰. 그렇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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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힘은 좋아. 힘은 좋아. 일로 와, 백곰. 그렇지. 그렇지. 일로 와, 백곰. 일로 와. 그렇지. 힘은 좋은데 할 줄 몰라서 그래. 몇 번만 해보면 돼. 그렇지. 그렇지. 그렇지, 백곰. 일로 와, 백곰. 그렇지. 백곰. 그렇지. 일로 와, 백곰. 백곰, 일로 와. 백곰, 일로 와. 백곰. 그렇지, 백곰. 그렇지, 백곰. 백곰.
어우, 잘한다. 어우, 그렇지. 어우, 그래. 어우, 이 새끼. <laughs> 야, 이렇게 세게 끌고. 그렇지. 백호. 그래. 야, 이렇게 빨리 깨 끌고. 날르네, 날러. 그렇지. 이렇게 끌고. 그렇지. 우후, 씨. 우, 날른다, 백곰이. <laughs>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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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 새끼. 야, 이 새끼야. 야, 야, 야. 야, 야, 개만 보고 지랄하냐, 너. 야, 이 새끼야. 야, 야, 이 땅 쳐, 이씨. <laughs> 여기 이제 땅이 울퉁불퉁해. 여기는 잘 안 와. 가자, 백호. 그렇지. 백호. 이제 잘 오네, 백호. 그렇지. 가자. 가자, 백호. 힘이 남아돌아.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